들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우리가 초급에 명사와 결합되는 조사처럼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홍대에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사용하는데 의미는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일 때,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복수의 단어다. 이렇게 우리는 초급에서 공부했을 테고요. 물건과 들이 결합하는 것은 자연스럽지가 않은 것도 같이 기억하면 좋겠어요. 가방들이 많다. 다양한 자동차들이 있다. 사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사람과 관계가 없는 물건인 들은 조금 결합하면 전달하는 의미가 이상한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백화점에는 가방이 많다. 이 가게는 마이크가 참 많다. 들이 없이 이렇게만 표현하셔도 복수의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도 같아요. 백화점에는 사람들이 많다. 들이 없어도 사람이 많다. 복수의 의미가 전달될 수 있고요. 이 가게는 한국인이 참 많다. 같아요. 들이 항상 존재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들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도 복수의 의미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들은 반드시 사용하는 필수가 아니라는 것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들은 여기 조사에서 공부했던 들처럼 의미는 비슷하지만 아주 다양하게 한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많이 먹어. 많이 부사이지요? 그냥 결합해요. 많이들 먹어. 사람이 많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한 명에게 많이 먹어 이렇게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한 명, 두 명, 뭐 열 명 많이 먹어요. 많이들 먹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빨리 가. 빨리들 가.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뭐 열 명, 스무 명, 다섯 명 이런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표현이에요. 내일은 배가 부르게 먹고 와. 배가 부르게들 먹고 와. 바쁘게들 살지 마. 어서 와. 어서들 와. 수고했어. 수고들 했어. 밥을 남기지 마세요. 남기지들 마세요. 시험은 잘 봤어들. 이렇게 마지막에 종결 어미이지요. 잘 봤어? 에 들이 결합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들은 아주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대체로 부사와 이렇게 결합해요. 잘 지냈어요? 잘들 지냈어요. 잘과 결합 많이 합니다. 손님이 많이 왔어? 많이들 왔어. 많이 하고도 같이 결합 많이 하고요. 어서 오세요. 어서들 오세요. 빨리 출발하자. 빨리들 출발하자. 이렇게 사용하는 거 있어요. 기억하시고요. 너무 나쁘다. 너무들 나쁘다. 정말 이상하다. 정말들 이상하네. 이렇게 너무와 정말과 결합할 때는 그 사람이 부정적으로 난 그 사람 싫어. 부정적인 내 생각을 전달할 때 이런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와 결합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회사 일 때문에 모두 힘들게들 지낸다. 모든 사람들은 바쁘게들 살고 있다. 우리 팀 사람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다. 어렵게들 생각하는 것 같다. 들이 없어도 의미 전달은 문제없습니다. 그냥 습관처럼 또 많은 사람에게 표현하는 복수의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뿐이다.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오늘 무슨 날인지 옷을 예쁘게들 입고 왔다. 유치원에 입학하는 아이들이 참 귀엽게들 보인다. 또 고들 이런 표현도 있는데 특히 고들 있어 이 의미와 이 문형과 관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먼저 먹고들 있어. 먼저 놀고들 있어. 마시고들 있어. 뭐 술 마셔라, 커피 마셔라 이런 의미. 쉬고들 있어. 나 잠시 화장실 다녀올게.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가고들 있어. 빨리 따라갈게. 그 영화 보고들 있어. 이야기하고들 있어. 서로 연락하고들 지내. 운동하고들 있어. 공부하고들 있어. 나는 다른 것 좀 하고 금방 올게. 이런 의미를 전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지들, 바쁘지? 바쁘지들? 이렇게 질문할 때 사용해요. 힘들지? 힘들지들. 모두 집이 멀지? 집이 멀지들. 어서 출발하지? 어서 출발하지들. 종결어미 질문할 때 사용할 수 있다. 이 표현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어서 갑시다. 질문이 아닌 종결어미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어서 갑시다들. 어서 먹어요. 어서 먹어들. 어서 먹어요들. 괜찮아요. 잘 지내? 잘 지내들. 빨리 가. 빨리 가들. 빨리 가요. 빨리 가요들. 명령, 청유, 종결 어미에 사용할 수 있다. 명령문, 청유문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들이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건 친근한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저는 이 표현으로 글씨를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말할 때 많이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격식을 차려야 하는 상황에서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사용하면 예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내용들 기록, 기억하시고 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하는 표현이다. 다양한 양상까지 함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